네, 지금 본선에서 승리했습니다. 준결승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준결승에서 3만원짜리 저의 미니카 떨어졌습니다. 2등 했어요. 그래도 만족합니다. 일단 오늘 대회 끝. 저는 지금 예선에서 두 번 다 이겨가지고 바로 준결승 갔고요. 지금 준결승 시작한다고 하네요. 준결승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가운데 해주시고요. 튜닝 비용 55,000원이 들어간 요 미니카로 일단 빨리 가가지고 연습 주행도 해보고 뭐 이것저것 재밌게 많이 해볼게요. 아, 사이클론 매그넘 타고 경기장에 도착했습니다. 빨리 가보도록 할게요. 와, 지금 도착했는데 안에 사람 너무 많습니다. 지금 와, 오늘 사람 진짜 많아요. 나 큰일 났다. 나 5만원짜리 들고 왔는데. 안녕하세요. 네, 1차 예선 하고 올게요.
여기 김혜씨입니다. 5만원짜리. 5만원짜리. 오늘 첫 출전입니다. 첫 출전. 준비 스위치 on! 시그널 주고!
패자 부활전 하고 올게요. 패자입니다, 저는.
스위치 on! 화이팅! 시그널 주고! 자,
졌습니다. 졌어. 오늘 영상 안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오늘 대회 나왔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대회 쓸 영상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급하게 컨텐츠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미니카 대회 참가하시는 분 인터뷰로 바꾸겠습니다. 너희 몇 살이야?
6학년이요. 6학년이요.
친구야?
네.
미니카 대회 왜 와?
일단 이기면 기분이 좋아요.
이기면 기분이 좋다. 오늘 몇 번 이겼어?
두 번이요.
두 번? 와, 본선 올라갔겠네.
네.
빨리 준비해. 그럼 빨리 가서. 너 빨리 가고. <laughs> 자, 너는?
저는 한 번 이겼어요.
본선 진출했어?
아직 안 했어요.
아직 안 했어?
네.
그러면 끝났어 지금?
저요?
너도 하잖아 이제 지금.
아, 네.
너 빨리 가 그럼 빨리.
울고 싶은데
너는?
저요 본선 진출했어요.
너도 빨리 가.
울고 싶은데 참는 게 버릇이 돼.
자, 지금 남포동에 대회하러 왔는데 지금 주차장이 완전 꽉 막혀 있어가지고 주차하다가 늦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여기 다른 데 주차장에 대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빨리 가볼게요. 네, 간만에 광복점 왔으니까 저기 늑대 아저씨랑 저의 라이벌 도라에몽한테 인사하러 가야죠. 오랜만에 라이벌 만났습니다. 펀치. 예, 펀치. 펀치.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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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자, 오늘 제가 광복점 오랜만에 왔기 때문에 오늘 대회 이벤트를 통해서 이 핑크 썬더샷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대신 예선 탈락한 사람 가위바위보 하든지 뭐 그런 식으로.
예, 그거 위에서 제가
예. 한 번도 어제 못 이겼는데 슬프더라고. 대회 한 번도 못 이긴 사람한테 가위바위보로 요거 나눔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한 번도 못 이겼거든요. 슬프더라고. 짝짝짝짝. 자, 지금 연습 주행이 한창인데요. 저도 오늘 위해서 준비한 요 베이직 미니카 매그넘을 초록색으로 도색했습니다. 얘 주행 한번 해볼게요. 방금 전 연습 주행에서 완주 잡았습니다. 이거 건전지 용량 한번 체크할게요.
오늘의 클럽 레이스는 기본 베이직 클래스 유명하신 우리 유튜버의 투스타님이 참가도 하시고 방문도 하셨고 같이 진행을 하실 건데요. 같이 이제 저희 시합에 참여하실 건데 오늘 특별히 오랜만에 광복점에 오셨다고 기본킷 5대를 쾌척하셨어요. 그래서 핑크 스페셜, 코리아 스페셜 5대를 쾌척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선에서 탈락하시는 분들 중에서 5분을 이렇게 뽑아서 5분께 나눠드릴 거예요.
같이 미니카 하시는 거예요?
채널 보고 빠져서 저희도 여기까지 온 거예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여자분 이거 재밌어요? 할만해요? 아유, 다행입니다. 네.
저 때문에 저는 보고 빠졌는데 같이 빠져가지고.
<laughs> 오늘 결과 좋기를 바랄게요.
네.
자, 지금 경기 시작했고요. 1차 예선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줄 서야 돼요.
자, 라인 잡으셨습니까? 선수분들 스위치 자, 신호 오시겠습니다. 자, 대대 출발했습니다. 자, 자, 이제 속도방향 선수. 자, 1회 갑니다. 1회.
자, 통과했어요. 자, 브레이크 타임, 브레이크 타임. 자, 마지막 바퀴 옵니다. 자, 축하합니다. 마지막.
자, 1차 예선 이탈했습니다. 1차 예선 끝.
자, 실험하시겠습니다. 자, 모두 이탈했기 때문에 본선에 진출자는 없습니다.
네, 지금 2차 예선까지 했는데 총 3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마지막 기회 하기 전에 지금 슈퍼투라 가지고 뒤쪽에 나사머리가 안 감춰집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트랙에 걸려가지고 이탈을 했는데요. 차 바꿀게요. 두 번 이걸로 돌렸으니까 마지막은 홍콩 택시로 갑니다. 홍콩 택시. 홍콩 갈게요.
자, 첫 번째 바퀴 옵니다. 자, 먹지 못했어요. 자,
오늘 예선전 다 떨어졌습니다. 다 떨어지고 속이 타가지고 커피 한 잔 사러 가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시면서 심신의 안정을 좀 찾아야 되겠어.
자, 출발했습니다. 자, 첫 번째로 끊어졌습니다. 자, 브레이크 타임. 자, 괜찮아 남았습니다. 누가 나가나 뒤에서 나가다 싶지 않았어요. 자, 이어 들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바퀴 갑니다. 썬더샷 5대, 썬더샷 5대 지금부터 빠르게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실 때 그 탈락하신 표 있죠? 확인 분명히 동그라미 제가 쳐놨어요. 네. 반드시 확인시켜 주셔야 됩니다. 가위바위보 되겠습니까?
예, 저도 해도 되겠습니까?
예, 그럼요.
예.
자, 본인이 쾌척하고 본인이 시야 레이스를 달리십니다.
저지하겠습니다.
자, 같은 겁니다. 가위바위보! 자, 그리고 가위바위보 둘이서. 인증샷, 자. 인증샷 한번 주시고, 네.
아, 축하드립니다.
자, 아직 4개 남았습니다. 아직 4개 남았습니다. 자, 끝나셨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자, 투스타님! 자, 네. 자,
네, 5대 모두 뿌렸습니다. 저도 한번 걸려가지고 저도 어린 친구한테 선물로 줬고요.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투스타TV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점장님 안녕하십니까? 혹시 미니카 대회에 초심자의 행운이란 버프가 있습니까?
네, 네. 다 있습니다. 예, 있습니다.
있습니까?
네, 믿기지 않겠지만 있습니다.
아, 믿기지. <laughs> 저는 이제 초심자의 행운이 끝났나요?
아, 지금 하신 지가 한 6개월 넘었죠?
예, 넘었습니다.
아, 그 정도면은 초심자는 이제 벗어나셨죠? 어?
그러면 제가 지금 이틀 동안 한 번도 못 이겼는데 대회 나가서 그 초심자의 행운이 없어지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어, 적당히 알아서?
그 말은 아예 모를 때는 이제 그냥 시키는 대로 하는데 <laughs> 저는 <laughs> 적당히 간만 볼 줄 알아서 그런 겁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흉내 내기 약간 이런 느낌?
아, 그래서 한 번도 못 이기는구나.
아, 그렇다고 생각하는 게 아름답겠죠?
대회 나가기가 무섭습니다, 이제.
아, 대회는, 네, 많이 굴려봐야지.
알겠습니다.
네,
밤이 늦었는데 주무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화이팅!
네,
예, 감사합니다.
네.